안녕하세요. 가구싶다TV의 송사장입니다. 오늘은 왜 우드슬랩은 갈라지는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우드슬랩이 갈라진다라는 것 때문에 이거 관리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우드슬랩을 구매하실 때에도 조금 걸림이 되는 분들도 있으시고, 우드슬랩이 왜 갈라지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나무를 슬라이스한 예제가 되는 도마재죠? 도마재인데 우드슬랩을 조금 축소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옆에서 보시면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가운데 부분이 심재고 바깥쪽이 변재입니다. 근데 이 우드슬랩이 갈라지는 거는 나무의 건조와 관련이 있습니다. 이 건조에 앞서서 제가 심재와 변재를 말씀드린 이유는 나무가 건조가 될 때 아무래도 심재보다는 변재 쪽이 더 건조가 좀 빨리 되고요. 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길게 누워있는 모양으로 있을 때는 나무의 이 중심부보다는 바깥쪽 나이테가 되는, 우리나라 말로는 마구리라고 하고 현장에서는 고구찌라는 표현을 쓰는데, 이 부분이 중심부보다는 물기가 더 빨리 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제작 전에 나무를 가구로 만들기 위해서 충분히 건조를 하는 과정을 거치는데요. 자연적으로 건조가 되는 거는 수치가 한 20에서 30 사이로 건조가 됩니다. 그래서 인공 건조의 과정을 거치면 가구로 만들어질 수 있는데 10% 내외가 됩니다. 이 과정을 저희는 가구로 만들기 전에 함수율 측정기라는 걸로 함수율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. 저희는 요 와그너 함수율기를 사용하고 있고요. 요 장난감 같이 생긴 게 거의 돈 100만 원 합니다. 함수율을 이렇게 측정을 해보면 파인으로 됐을 때 10.4% 정도가 나온다는 거고요. 이렇게 함수율을 한 군데만 보는 게 아니라 심재 쪽 9%죠. 변재 쪽도 보고요. 11%.
8.7, 8.7, 9.6. 네.
이렇게 골고루 함수율이 잘 나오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10% 전후로 나오고 있어서 건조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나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월넛인데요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8.4, 8.2, 9.1, 8.3, 8.4.
고르게 잘 건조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우리 쥐포나 오징어 이런 거를 가스레인지에 구워보시면 아시겠지만 바깥쪽 테두리가 먼저 말리잖아요. 가운데보다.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대로 건조를 시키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휘어요. 저희 종이를 예제로 봤을 때 이렇게 말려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러면 저희가 대패 과정을 통해서 이걸 평탄화를 합니다. 예를 들면 85T 정도로 나무를 제재를 해놨으면 건조를 지나면 70T 정도가 돼요. 함수율을 낮춰놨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틀어짐이나 갈라짐이 적어질 거라는 판단 하에 가구를 만들게 됩니다. 완성된 가구라 하더라도 이렇게 환절기 시절에는 나무가 수축과 이완을 조금씩이나마 하게 됩니다. 근데 그럴 때 이 잡아주고 있는 장력이 있잖아요. 장력을 이기지 못하면 터지게 되거나 틀어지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. 가구가 만들어지기 전에 건조를 얼마나 꼼꼼하게 잘했느냐가 나중에 변형이 덜 되는 요소가 될 거고요. 이후에 가구가 만들어진 다음에도 수축과 이완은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할 수밖에 없다. 공장에서 제작을 하고 가정에 들어갔을 때, 이럴 때 안정기를 한 1년 정도를 거치게 됩니다. 그 다음부터는 크게 수축 이완을 많이 하지는 않아요. 가장 중요한 거는 가구가 만들어지기 전에 건조를 얼마나 잘했느냐인데, 이 부분은 소비자가 사실 판단하기가 어렵거든요. 왜냐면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또 만들어진 상태 제품을 대부분 보여주고 판매를 하게 되는데, 그때는 함수율 측정의 의미가 크게 없어요. 왜냐면 도막을 이미 형성해 버렸기 때문에 측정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가장 믿을 수 있는 부분은 우드슬랩을 전문으로 하는 곳이냐, 그리고 수많은 납품 후기가 안정적으로 돼 있느냐, 또 세 번째는 납품 이후에 AS를 얼마나 잘해주느냐. 소비자님께서 구매를 하신 이후에 여기에 대한 틀어짐이나 갈라짐은 소비자의 몫이다라고 책임을 전가해버리는 곳이 있다면 좀 피해야 되겠죠. 뭐 저희 같은 경우는 6개월 동안의 무상 AS 기간을 가지고 틀어지거나 갈라지는 일이 있으면 교체를 해드리거나 그 부분을 메워드리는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드슬랩이 왜 갈라지고 틀어지는지에 대해서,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다음에는 이 틀어지고 갈라진 부분을 어떻게 가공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바로바로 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가구싶다TV의 송사장이었습니다.